자, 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오후 11시 2분입니다. 자, 일단 엔켐을 보유한 주주 여러분들 상당 부분 오랜 시간 동안 이 1월 달부터 해서 여러분들께 계속 엔켐에 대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사실 중간중간 과정마다 여러분들께 계속적으로 비중을 덜어놓아야 된다, 비중을 덜어놔야 된다 매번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아주 오르기 전에 여러분들께 처음 소개시켜드렸죠. 자, 그러면서 최근 급락 나왔을 때도 바닥, 바닥, 두 번의 바닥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라고 해서 말씀해 드렸고, 자, 일단은 오늘 60일선에 딱 걸쳐진 이 가격을 기준으로 했을 때 분명히 여러분들, 자, 이 부분을 뚫어낼 수 있을까요? 라고 한다면 분명히 중기적으로는 가능할 거라고 봐요. 근데 중요한 건 폭이 과연 여기까지 가는 게 가능할 것인가? 자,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을 오늘 영상에서 같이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타짜 안교수, 그리고 여러분들 화이팅 할 거다라는 뜻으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시게 되면 타짜 안교수 많은 힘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텐데, 저는 이제 선의의 의도로 여러분들께 영상을 제작하고 있지 어떠한 보상을 바라지 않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항상 우리가 이제 바라볼 때는 이 엔켐에 대한 종목이 무엇을 하는 업종인가를 봐야 돼요. 무슨 업종이죠? 2차전지 업종입니다. 자, 2차전지 업종 중에서 어떤 산업을 영위하고 있죠? 전해액 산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자, 전해액 사업은 어떤 산업이죠? 쉽게 말해서 양극과 음극을 오가는 소재는 리튬이온인데, 이 리튬이온을 잘 돌게 하는 게 바로 전해액이라는 거예요. 근데 충전과 방전이 잘 돼야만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전기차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근데 전해액의 1등 생산국은 어디죠? 중국이죠. 당연히 이 IRA 법안, 북미 시장에 이제 공략해서 투자하는 오장강의 신의 한 수가 이 중국이 전해액을 1등으로 생산하는 이 부분에 IRA 법안이라고 해서 즉 중국의 광물을 쓰지 마라. 이것 때문에 합당한 근거로 올랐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경고 종목 한번 1회차 되고 그리고 2회차 됐을 때, 야, 이거 33만 원 딱 지켜냈는데 해제를 하면서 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했죠. 왜? 이걸 넘겨버리게 되면 결국 경고 종목 2회차에 지정되면서 어떤 현상이 나온다? 5월에 있었던 이 지수 펀드 있잖아요. MSCI라고 하는 모건스탠리 자회사가 이 대한민국 증시 투자할 때 엔켐도 포함하냐 마냐, 외국인들의 이 바스켓, 이 장바구니에 투자하는 이 펀드에 대한 부분을 불발 사건을 나올 수 있어요. 즉 몸집을 줄이는 활동을 할 겁니다라고 했죠. 근데 이 부분에서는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뭐였습니까? 주식 매수 선택권, 그리고 전환 사채, 즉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이걸 동원하면서 주가를 올린다. 근데 어떤 이들이 여기서 몰빵 쳐라라고 하니까 오전강이 어떻습니까? 콜옵션이라고 해서 본인이 지분을 늘릴 수 있는 이 공시를 내고 와이어트 그룹이라고 하는 본인이 투자하는 또 기업의 사채를 이용해서 주식으로 전환을 하죠. 위협을 하죠. 그리고 이때 다시 이 전환사채를 주식으로 전환하는 공시가 나오면서 주가의 하방을 이끌죠. 다 말씀드렸던 부분이에요. 자, 그 이후에 27만 원에 블록딜을 했는데 이때 누굽니까? 우리 private equity 사모펀드에서 매도를 하죠. 자, 그러면 결국은 뭐냐면 주가를 눌러댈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뭡니까? 이들은 누굴 위해서? 중앙첨단 소재라고 하는 이 엔켐의 최대 주인 오정강이가 인수한 이 중앙첨단 소재 누구 거다? 역시나 오정강이 거다. 근데 이 중앙첨단 소재와 엔켐은 뭐라고 했습니까? 맞습니다. 똑같이 오정강 거면서도 불구하고 막대한 전환사채를 발행해서 사채를 발행해서 키워온 회사라고 했죠. 그러다 보니 여기서 주가를 끌어올릴 거예요. 다시 30일 기준으로 했을 때 맞아요. 마지막 전환사채가 행사되는 이날. 보통 이 전환사채라는 건 사채인데요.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이 거래일 전에 이들은 최저점을 찍는 게 공식처럼 이어집니다라고 했었어요. 결국은 이걸 딱 찍고 30일 이들이 일정 부분 비중을 낮추면서 무엇을 한다고 했습니까? 엔켐으로 들어온다고 했죠. 그래서 쭉쭉 주가를 눌렀던 이유다. 그죠? 그럼 주가를 눌렀던 이유는 두 가지가 되겠네요. 중앙첨단 소재를 고가에 팔게 하는, 팔게 하고 우호 지분을 들어오게끔 하고 최대한 싸게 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본인들 편들인데. 오정강이도 역시 뭘 한다고요? 정확하십니다. 오정강 대표도 본인이 할 행동은 딱 하나라는 거예요. 뭐요? 본인의 지분을 끌어올리고 싶었던 거예요. 지분 구조가 낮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컨퍼런스 콜을 통해서 최근에 나왔던 게 어떤 게 있었어요? 삼성 SDI와의 협력을 논의 중이다. 근데 이 부분은 세일즈 형식이라고 했죠. 왜 세일즈 형식이라고 했죠, 제가? 맞습니다. 삼성 SDI의 수석연구원 출신이었던 오정강이가 삼성 SDI 퇴사하고 만든 게 엔켐이라고 했어요. 그쵸? 자, 엔켐이라고 했는데 결국 뭐냐면, 자, 이 전해액 사업부가 매각한다고 해서 냅다 받아먹은 오정강이 좋아하겠습니까? 좋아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과거에 이 엔켐의 주가가 요 부분에서 3월 27일 날 오를 겁니다 라고 해서 말씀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뭡니까? 삼성 SDI 주가가 어떻게 된다? 고봉을 찍는다. 왜? 전고체 배터리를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했지만 이렇게 그죠? 주가의 방향성은 달라요. 지금도 보게 되면 이 거래일 동안 빠졌지만 3거래일 동안이죠. 정확히 말하면 엔켐은 어떻습니까? 그쵸? 이 시나리오에 대한 부분을 저 부분 여기서 말씀해 드렸습니다. 자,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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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수 있겠느냐라고 한다면 사실 이 일정 부분에 내년도 올해 말부터의 실적에 대한 부분을 기관을 통해서 IR 활동, 충분히 했습니다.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죠? 선반영. 선반영. 왜? 기다렸던 부분에 이 부분을 확정으로 돌렸다는 거죠. 그래서 20만원 round figure 내에서 움직이고 60일선을 한번 걸쳐낼 겁니다라고 해서 말씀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타짜 한 교수님, 그래서 오르는 건가요? 라고 하면 저는 미리부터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기간 조정을 여기까지는 좀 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더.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매수하시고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이 손절매래라? 이 말은 아닙니다. 다음에는 미리부터 말씀드리지만 누가 몰빵 쳐라라고 하면 절대 그러지 마십시오. 왜? 오를 때 분할로 일정 부분만 매도하더라도 얼마나 가벼워요. 그죠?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항상 풀로 끌고 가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주식을 끌고 가고, 그죠? 매번 어떤 사건이 나왔을 때 풀 베팅을 해버리니까 문제 아닙니까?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오르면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분할 매도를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 앞으로 이제 트럼프가 될지 해리스가 될지에 대해서 2차 전지의 향방이 조금은 달라질 수 있겠죠. 그죠? 중국 조이기에 대한 부분도 달라질 수 있겠죠. 자, 저는 엔켐이라는 종목을 사실 여러분께 처음 소개시켜드렸던 이 부분에서 에코프로 머티라는 종목을 처음 소개시켜드리면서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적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 부분에서 주가가 이렇게 조정을 받는 이때 MSCI 지수에 포함되는 똑같은 이 사연 때 주가가 여기서 여기 올랐을 때 조정폭이 나오면 이 엔켐으로 편입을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 네, 넘어갑시다 라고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최근 들어서 산업이 조금은 2차전지 핵심 소재 중에서 양극재, 음극재 분리막 전에 이후에 다섯 번째로 중요하게 다룰 만한 이 핵심 소재가 지금 시장에서 좀 언급되는 것 같아요. 자, 제가 라이브에서 좀 다뤄보긴 하겠지만요. 자, 최고 이 그 대형증권사 5군데에서 집중적으로 매집을 했더라고요. 자, 요 부분은 제가 음명을 삭제해서 여러분께 보내드린데 미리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장사꾼이 아닙니다. 장사하는 사람 아닙니다. 자, 이 부분은요, 여러분들이 그래도 손실 중에 있는 분들이 향후에 엔켐을 추가로 매수할 수 있는 맞아요. 보유된 현금이 적으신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 또 누가 뭐 거기서 몰빵 쳐라 라고 해서 정말 큰 금액을 들어갔다가 손실 중에 위치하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 시드머니로 좀 사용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걸 하나 보내드릴 거예요. 자, 요 부분은 이렇게 하시죠. 이렇게 하시죠. 저 개인 번호니까요.
좀 이거 불편하긴 한데 010-4822-8706입니다. 저 개인 번호예요. 예, 010-4822-8706입니다. 자, 이 부분으로 엔켐이라고 해서 정확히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이 자료 보내드리고, 그리고 라이브 주소, 링크 주소 여러분들께 발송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승인을 좀 도와드려야 되니까 일단 엔켐이라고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 장사하는 사람 아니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한 명의 시장에 낙오자도 없는 그런 시장을 만들고 싶다. 일단 엔켐의 뒤를 이을 정도로 분명히 주가는 최소 못하더라도 방향성 자체가 한 3배 정도는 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 2차 전지는 일단 바닥 구간인데 엔켐에 대한 부분은 실시간 라이브를 통해서 여러분께 전달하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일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도 그걸 좀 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반드시 저한테 엔켐이라고 보내시고, 선택에 대한 문제는 라이브를 여러분들 뭐 안 들어오셔도 됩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이 돈 내야 되냐 하는데 무료입니다. 왜 그러신지 모르겠어요. 개인 채널 만들어서 여러분들 한 분이라도 잘 됐으면 하는 뜻으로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는데 진심을 몰라주시네요. 자, 010-4822-8706으로 엔켐이라고 해서 보내주시고 실시간으로 좀 다뤄드릴게요. 그러면 중장기적으로 따졌을 때는 분명히 반등을 더 줄 수 있다 이겁니다. 다만 다시 한 번 더 요 부분에서 주가가 조정이 좀 나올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시장에 한 명의 낙오자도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식타짜 안 교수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사연이 있다고 한다면 그 사연을 좀 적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 읽어보고 어떤 이 평단가가 다르신 분들 있죠. 그죠? 평단가가 다 달라요. 달라요. 사람의 색깔도 다르고, 예, 그런 분들 아니면 뭐 신용이나 대출을 써서 지금 투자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사연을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그렇죠? 자, 타짜 안 교수였습니다. 여러분들 뭐 내일 또 라이브 들어오세요. 예, 감사합니다.